자, 옷 입자. <laughs> 이거 옷 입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이렇게 입는 거야? 이렇게.
귀, 귀 좀 빼줘.
아, 이거 됐네. 이제 옳지 잘했네.
옳지.
옳지 잘했네. <laughs>
찍찍이를 하고 이거 벨, 벨크로를 하는 거야.
찍찍이도 했어요. 좀 갖고 여기 밑에를 기장이 좀 기네.
얘가 짧아서 그래.
이렇게 하면 어떡해?
여기를 좀 찡게 좀 조여줘야 돼. 그래갖고 그래갖고 귀를 덮어줘야 된대.
아니, 하지 마버려. 이렇게 하면 다녀. 이 속에, 속에 들어가 봐. 이렇게.
이게 뭐야?
어디? <laughs>
이게 무슨 얼굴이야?
와, 와우, 오! <laughs> 와, 멋있는데.
와, 멋있다. 왜 이렇게 뿔이 섰지?
어, 멋있는데.
뿔이 섰어요.
이제 가자 좀. 아, 걸어, 걸을 수 있어? 얼른 걸어봐. 좀, 너가 걸어와야지. 아, 이거 잘하네.